개인파산 후 신용카드 발급을 위한 신용 점수 향상 방법. 개인파산 이후 신용 점수를 높이려면 체계적인 금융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우선 소득 대비 적절한 지출 계획을 수립하고 정기적인 예산 관리를 통해 연체 없이 금융거래를 지속해야 합니다. 체크카드를 꾸준히 사용하여 금융기관과의 신뢰도를 높이고 소액의 신용대출을 이용해 상환 기록을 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본인의 신용보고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여 오류를 수정하고 금융기관의 신용회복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공공요금이나 통신비를 성실히 납부하는 것도 신용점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금융기관별 신용평가 기준을 고려하여 거래 실적을 쌓아 나가는 것이 중요하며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신용점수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